일상이 주는 작은 감동, 나중에 되돌아보고 싶은 하루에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작은 감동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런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순간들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평범한 하루 속에서 어떤 감동을 느껴보셨나요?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며 햇살이 비치는 모습을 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 이런 일상적인 장면들이 때때로 큰 감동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일상이 주는 작은 감동입니다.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작은 것들을 놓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런 작은 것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작은 감동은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작은 감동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일상 속의 소중한 순간들을 돌아보며 그 순간들이 주는 감동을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일상이 주는 작은 감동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의 고요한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차 한 잔을 마시며 잠깐의 정적을 즐기는 시간은 우리에게 큰 여유를 줍니다. 두 번째로 가족과의 소중한 대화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중 짧은 시간이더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우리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합니다. 세 번째로 작은 자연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느껴지는 공기의 변화, 나무의 색깔이 바뀌는 모습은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루의 끝자락에 자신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작은 감동이 쌓여 큰 힘이 됩니다. 결국 일상이 주는 작은 감동이라는 것은 우리 삶의 소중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때때로 잊고 지내는 감정들을 다시 일깨워야 합니다. 작은 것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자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욱 아끼며 살아가기를 제안드립니다. 오늘도 작은 감동을 느끼며 일상 속에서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